음, 음.
네, 이번 소식은 강희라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해 오셨습니까?
요즘 코로나 시대잖아요.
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코로나 시대에 중요한 건 건강.
당연히 건강이죠.
네, 건강을 챙기시려면 당연히 면역력 또한 높으셔야겠죠.
음. 면역력. 네네네.
네, 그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섭취하면 좋을지 오늘 그 건강 레시피 제가 알아봤거든요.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추운 겨울 날씨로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있는 요즘 건강을 지켜줄 음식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버섯, 현미, 잡곡, 녹황색 채소를 비롯한 다양한 음식들부터 영양소를 채워줄 각종 영양제까지 다양한 식품들이 주목받고 있죠. 면역력을 지키기 위한 방법들은 넘쳐나는데요. 추운 겨울날 건강을 위해 맛도 좋고 영양소도 풍부한 음식들이 무엇이 있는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내 몸을 살리는 생활 습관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있다는 분이 있어서 제가 한달음에 달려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바로 그 주인공 이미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겨울철을 맞이해서 이 면역력 관리 제대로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면역력 관리 신경 쓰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요즘 코로나십구 유행이 장기화되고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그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주부로서 면역력과 또 이렇게 가족의 건강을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먼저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했다는 의영 씨. 운동으로 하루 일과를 연다는데요. 그리고 운동하는 틈틈이 집안 환기를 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수시로 미지근한 물을 많이 마셔주고요. 외출은 물론 수시로 손을 자주 씻어준다고 합니다.
면역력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 면역력을 높이는데 충분한 수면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밤 열한 시 이전에 반드시 잠에 들고 또 아침 일곱 시가 되면 반드시 기상을 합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최소 두 번 이상 환기를 시켜주고요. 그다음에 특별히 그 먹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음식에 있다는데요.
와, 다 이게 뭐예요?
네, 저희 가족이 매일 먹는 해독 주스와 청열 주스의 재료들이에요.
음, 제가 해독 주스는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청열 주스는 뭐예요?
네, 해독 주스는 익혀서 만드는 주스를 이야기하고 청열 주스는 생으로 갈아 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내 몸을 살리는 면역 주스 레시피. 먼저 청열 주스부터 살펴볼까요? 케일, 샐러리, 당근, 귤, 사과, 양파 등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 물과 매실액을 넣고 갈아주기만 하면 끝! 청열 주스는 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지방 분해를 도와주죠. 피를 맑게 해주는 피해독 주스로도 유명한데요.
생으로 갈아서 먹는 청열 주스와는 달리 해독 주스는 만드는 법이 다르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과 각종 과일을 적당히 크기로 썰어준 뒤 삶아야 하는데 어? 삶지 않고 믹서기에 넣어버리네요.
이 기계는요, 어, 삶는 기능서부터 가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다 넣으면 다 해결이 돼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단순히 믹서기인 줄 알았는데 버튼 하나만 누르니 삶고 끓여지고 또 알아서 갈아주기까지. 만들기 번거로울 것 같았던 해독 주스가 손쉽게 완성이 됐죠. 매일 이렇게 간편하게 즐긴다는 면역 주스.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네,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만든 청열 주스는 피를 맑게 해주는 클로로필 성분이 풍부하고 식이섬유 또한 풍부합니다. 특히 비나레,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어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 삶은 채소와 과일로 만든 해독 주스를 일정 기간 섭취하면 몸 안에 있는 독소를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브로콜리나 양배추에 특히 많은 식물성 파이토케미칼은 간 해독을 돕기 때문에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채소나 과일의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번식을 도와 장 환경을 개선시키는데 면역력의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